파랑이와 노랑이입니다. 작가는 레오리오니 글 그림입니다. 레오리오니 작가의 첫 작품입니다. 하얀 바탕에 파랑이와 노랑이가 있고요. 검은 바탕에 파랑이와 노랑이가 있습니다. 파랑이와 노랑이, 얘가 파랑이란다. 여기는 파랑이네 집이야. 엄마 아빠랑 파랑이 세 식구가 살고 있어. 파랑이는 친구들도 많아. 그래도 가장 친한 친구는 노랑이야. 노랑이는 파랑이네 옆집에 살고 있어. 노랑이 가족이야. 파랑이랑 친구들은 숨바꼭질이랑 둥글게 둥글게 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교실에선 줄 맞춰 얌전히 앉아있지만 유치원이 끝나면 팔짝팔짝 뛰어놀기도 해. 어느 날 엄마가 나가면서 말했어. 집 잘 보고 있어, 파랑아. 하지만 파랑이는 노랑이랑 놀려고 밖으로 나갔어. 저런, 노랑이네 집에 왔더니 노랑이네 집이 텅 비었네. 파랑이는 이리 기웃 저리 기웃 온 동네를 돌아다녀. 그때 갑자기 길 모퉁이에서 노랑이가 나타났지. 둘은 너무 기뻐서 꼭꼭 껴안았지. 놀라운 일이 일어났네. 그렇게 꼭꼭 껴안고 있다 보니 어느새 초록이가 돼버렸어. 초록이는 공원에 놀러가고 굴속을 달리기도 해. 주황이를 쫓아다니기도 하고 끙끙 산을 오르기도 했지. 그러다 지쳐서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갔어. 그런데 파랑이 엄마 아빠가 이러는 거야. 어머머, 넌 우리 파랑이가 아니야. 넌 초록이잖아. 노랑이 엄마 아빠도 그러는 거야. 넌 우리 파랑이가 아닌걸. 넌 초록인걸. 파랑이와 노랑이는 너무 슬펐어. 파란 눈물, 노란 눈물 뚝뚝뚝뚝 흘렸지. 울고 울고 울자 둘은 몽땅 눈물이 되고 말았어. 겨우 울음을 그치자 둘은 다시 파랑이와 노랑이가 됐지. 이젠 우리 알아보겠지? 그럼 이젠 우리 알아볼 거야. 파랑이와 노랑이는 파랑이 엄마 아빠를 찾았어. 너무너무 기뻤어. 파랑이를 꼭꼭 껴안고 뽀뽀도 쪽쪽 했지. 노랑이도 꼭 껴안고. 어? 그런데 엄마 아빠가 초록색이 돼버렸어. 이제야 엄마 아빠는 모든 걸 알게 되었지. 엄마 아빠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부랴부랴 노랑이네 집으로 달려갔어. 모두 다 기뻐서 꼭꼭 껴안았어. 저녁을 먹을 때까지 아이들은 신나게 놀았단다.
파랑이와 노랑이.